살다 보면 마음속에 내려놓지 못한 감정들이 있죠. 그때 왜 그랬을까 하는 후회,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 그리고 순간 욱 치밀어 올랐던 분노까지. 이런 감정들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계속 안고 살기엔 마음의 짐이 너무 무겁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잘 다스리는 방법 다섯 가지를 보려 합니다. 첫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이를 억누르거나 외면하려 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감정을 억제하게 되면 오히려 마음속에 더 깊이 쌓이게 됩니다. 내가 지금 걱정이 많구나, 이 일로 화가 났구나 하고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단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고 인정하면 마음의 저항이 줄어들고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감정을 부정하거나 회피할수록 오히려 그 감정에 휘둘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면 감정을 마주하고 이해하려 할 때 그 감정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몇 분씩 조용한 곳에 앉아 오늘 느꼈던 감정들을 떠올려 보세요. 걱정, 후회, 분노가 떠오르면 그 감정을 명확하게 정의해보는 겁니다. 지금 나는 서운함을 느낀다, 불안하다. 이렇게 이름 붙이는 것만으로도 감정은 조금씩 수그러듭니다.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용기입니다. 둘째, 생각과 감정을 분리하기. 많은 감정은 우리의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걱정과 후회는 머릿속에서 생각이 끊임없이 돌아갈 때 생겨나곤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생각은 사실이 아닙니다. 나는 실패할 거야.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생각은 단지 생각에 그칠 뿐 그것이 실제 현실을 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대 로마 철학자 아우렐리우스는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그 사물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내 생각이 부정적인 감정에 가득 찬 상태라면 머릿속 생각을 글로 써보세요. 글을 적다 보면 그 생각들이 얼마나 과장되었거나 비현실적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생각과 감정을 분리하는 연습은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셋째, 신체 활동을 통해 감정 흘려보내기. 감정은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몸도 이에 반응합니다. 분노할 때 심장이 뛰고, 후회할 때 가슴이 답답하며, 걱정할 때는 목이나 어깨가 뻣뻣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몸을 움직이며 감정을 흘려보내는 것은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산책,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은 감정의 정체를 풀어주고 마음까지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감정을 가만히 마음속에 쌓아두기만 하면 그것은 녹처럼 마음을 병들게 만듭니다. 반면 몸을 움직이면 감정의 에너지가 순환되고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는 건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신경이 가라앉고 감정이 진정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잠시 멈춰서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그 짧은 순간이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넷째, 감사의 시선으로 바라보기. 감사는 우리가 가진 것, 잘 되어가는 것에 눈을 돌리게 합니다. 감사는 감정의 시소에서 무게추 역할을 하며 부정적인 감정으로 치우칠 때 우리 마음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삶의 주인공이 되고 선택권이 주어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현실은 사실 어디를 바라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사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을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오늘 아침 늦잠을 잤지만 늦지 않게 도착해서 다행이었다처럼 사소한 것이어도 됩니다. 꾸준히 감사한 순간들을 찾다 보면 어느새 마음속에 쌓였던 부정적인 감정들이 하나둘씩 녹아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주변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기. 사람은 혼자 있을 때 부정적인 감정에 더 깊이 빠지게 됩니다. 반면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이해받고 공감받는 순간 감정이 한결 가볍고 따뜻해집니다. 누군가에게 속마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해결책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내 이야기를 들어주기만 해도 감정은 풀리고 마음은 정돈됩니다. 말 없이 옆에 있어주는 그 따뜻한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깊은 위안을 얻게 되니까요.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대화하거나 글이나 음성으로 감정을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혹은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혼자서 끌어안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은 나눌수록 가벼워지고 마음은 연결될수록 단단해집니다. 감정을 정리하는 것은 나를 돌보는 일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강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잘 들여다보고 조금씩 정리하며 자신을 돌보는 사람이 진짜 단단한 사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방법 중 한 가지만이라도 매일 실천하실 수 있다면 마음이 분명 가볍고 단단해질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감정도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잘 돌보려는 당신의 마음은 이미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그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조용히 들여다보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에 귀 기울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나와 만나게 됩니다. 오늘도 마음 돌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